바다의 쇠고기라 불리는 참다랑어는 뛰어난 맛에 비해 어획량이 매우 적어 한 마리에 수천만 원을 호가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연유로 많은 나라들이 양식을 통해 생산량을 늘리려 시도했었지만 오직 일본만이 유일하게 인공양식에 성공한 상황이었습니다. 반면 국내를 포함한 몇몇의 나라들은 자연산 어린 치어를 잡아 성어로 기르는 기술 수준에 머물러 있었는데요. 하지만 얼마 전 국내에서도 자연산 참다랑어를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날이 멀지 않았다는 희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해양 강국을 향해 두는 11번째 신의 한 수, 국내산 참다랑어 양식 시대를 활짝 열어줄 인공종묘 생산 기술에 대해 알아봅니다.
다랑어류는 약 전 세계적으로 230만 톤 정도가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다 거의 대부분 어획에 의해서 되고 있고, 다랑어류는 한 8종 정도가 되는데 그중에 참다랑어는 230만 톤 중에서 약 1%에서 1.5%밖에 차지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격 면에서는 거의 절반 수준을 차지하는 그런 어떤 고가의 중요한 어종입니다. 어획에만 의존해서는 세계 흐름을 따라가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양식을 통해서 그런 어떤 그 부가가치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하다. 그래서 저희들이 양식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도 어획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참다랑어는 어종자원 보호를 위해 나라별로 쿼터제를 적용받아 정해진 연간 어획량 내에서만 포획이 가능해 양식의 필요성이 어느 때보다 절실한 상황인데요. 하지만 참다랑어 양식 조건 자체가 매우 까다로워 인공적인 양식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다고 합니다.
참다랑어 자체에 아주 독특한 생리적인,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폐사 원인들이 다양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참다랑어 종묘 생산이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이게 알에서 부화를 해서 일주일 동안은 부상한다든가 침강, 그럼 수면 위에 떠서 죽는다든가 바닥에 가라앉아 죽는 그런 어떤 폐사가 거의 90% 이상. 그리고 35일 정도 지나 5cm 크기가 지나면 어떤 돌발적인 스트레스에 의해서 충돌해서 벽에서 부딪혀 죽는, 그물에 부딪혀 죽는다든가 하는 충돌수가 굉장히 높게 발생합니다. 참다랑어의 종묘라는 것은 월동기를 지나, 그러니까 한 겨울을 지났을 때까지 한 5kg 정도 될 때까지가 만들어야 안전된 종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환경은 태풍이라든가 중간에 적조라는 게 있고요. 또 겨울철 수온이 굉장히 또 낮습니다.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환경적으로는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처럼 수많은 어려운 조건 속에서도 2009년부터 연구에 착수한 국립수산과학원은 해양수산부의 전폭적인 지원과 연구진들의 부단한 노력을 통해 일본이 32년 만에 개발한 기술을 불과 6년 만에 달성하는 쾌거를 이뤄냈는데요. 지난해에는 8월 거문도의 내파성 가두리에서 4년간 키운 5년생 어미가 자연산란한 수정란을 채집해 제주수산연구소로 옮겨 직경 6m의 육상 원형 수조에서 한 달간 키워냈습니다. 이후 지름 25m에 수심 7m에 이르는 국내 최대 육상 수조로 옮긴 상태인데요. 이 수조는 산소 공급 장치와 사육수 살균 및 재순환 장치 등 첨단 수처리 시스템을 갖춰 지난 겨울 어린 참다랑어들이 성공적으로 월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단계가 어미를 이렇게 키워가지고 관리해서 수정란을 생산하는 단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종묘 한 5cm 사이즈 크기까지 키워내는 종묘 생산 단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다랑어는 처음 월동을 지내는 중간 육성 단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월동을 하고 중간 육성하는 단계를 지나면 네 번째로 양성하는 단계, 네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저희들은 2015년도에 그런 네 가지 기술적인 부분은 일단 해결을 1단계로 다 했고, 지금부터는 2단계로 대량 생산을 하고 그 다음에 산업화하는 그런 단계의 기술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성장 중인 참다랑어들은 2018년에 몸무게 70kg 이상의 어미로 자라 정상적으로 산란을 할 것으로 예상돼 가까운 미래에 대량 양식 시대가 열릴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한 50만 마리의 종묘를 저희들이 인공적으로 생산을 한다면 그것들이 이제 양식을 통해서 판매까지 된다면 약 5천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나라 양식 산업의 한 큰 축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랑어류는 해양수산부 수출 품목 1위입니다. 수산물 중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수출 전략 품종으로서의 역할이나 가치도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연구진은 참다랑어 종자를 대량 생산한 경험을 바탕으로 산학 연간의 효율적인 역할 분담을 통해 아직까지 부족한 기술을 안정화시키는 한편 어미관리, 종자 생산, 육성 등 양식 전 과정에서의 클러스터 역할을 구체화할 계획입니다.
지금 제주도 같은 경우는 민간 업체가 한 곳이 이제 저희들이 그 양식 기술에 대한 지원 요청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연말쯤에 12월에 참다랑어가 이제 입식이 돼서 입식하는 과정부터 수송하는 과정이라든가 그다음에 양식하는 과정에 대해서 저희들이 기술적인 지원을 공식적으로 계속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그런 기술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대량 생산이 되면 그거에 대한 어떤 생물에 대한 어떤 보급도 직접 할 계획입니다.
이번 참다랑어 양식 기술을 통해 침체된 양식 산업의 새로운 성장 동력의 아이콘으로 변신할 그날을 기대하며 우리 식탁에 값싸고 신선한 참다랑어가 오르내리는 행복한 미래를 꿈꿔봅니다.